안녕 안녕, 아와루 류예요. 자, 오늘 할 게임은 제가 좀 제가 또 블루아카이브를 하다 보니까 이번에 토끼팀 나왔어요. 소리 적당한가? 좀 작은가? 아, 너무 큰가? 자, 하지메카라 시작부터. 이건 뭐지? 뭐 등반인가? 뭐 타볼라? SRT 등반 훈련인가? 오, 이렇게 미유, 사키, 미야코가 있네요. 하나씩 다 해보자. 일단 미유부터.
해요.
私なんかがいなくても誰も気にしないのに。
私なんか誰も気にしないの。えいえい。
어, 다 넘어간다. 오. 아, 근데 마우스를 좀 작게 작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오. 근데 뭐가 되게 착착 달라붙는데요, 이거? 뭐지? 어, 뭐야, 걸렸어. 어, 컨트롤이 약간 좀 불편하네. 오. 이야, 잘 만들었네요. 어. 에잇, 에잇. 가자. 오. 쉬운데? 오. 안 돼, 안 돼. 어, 근데 이거 뭔가 딱딱 달라붙는데요, 총에? 망치처럼 뭔가 딱.
どうしてまたここに？
이야. 오. 올라가는 거겠지? 이야. 내려가는 거 맞아? 무서운데?
どうしてまたここに？
일단 첫 플레이 맞고요. 예전에 항아리 게임은 해본 적 있어요. 저건 어떻게 가야 되나? 됐다. 이업? 어, 안 돼! 안 돼! 아이고, 떨어졌다. 슉. 뭔가 되게 잘 붙는데?
넘어가는 건가? 넘어가야겠지? 넘어간다 아니면 어떡해? 다시 돌아와야 되나? 아유, 걸렸어. 으앙! 여기가 맞나? 길이 맞을까요? 어, 여기 좀 어려운데? 잠깐만. 오케이. 됐다! 안 돼! 어, 뭐야? 아, 아래? 뭐해, 참? 오잉? 다, 나 데려다 주는겨? 아, 여기까지 올려다 주는구나. Thank you. 뭐지? 키노코 버섯? 여기 길이 맞는 거야? 안 떨어지지? 나이스. 텐트다! 기다려야 되나? 요렇게 가서, 이렇게, 요렇게 가서, 올라가, 올라가. 예, 버섯이 있네. 넘어가는 거 맞겠지? 계속 넘어가는 게 맞았으니까. 여기 눈길이에요. 눈길 조심. 와, 코레와 디유 데 쇼카, 디유. 흐앙. 안 돼. 흐아, 떨어졌다.
どうしてまたここに？
천천히. 엣, 칸나짱 왜 여기 있어? 안 돼, 칸나. 아니, 칸나 왜 여기 있어? 왜 벽 타고 있어? 핫.
어, 도착했다!
到着しました。
도착하시마시다.
해요.
미유! 아, 센세.
先生。
센세.
先生ですか？
센세이 데스까?
先生。
엔딩 왜 이래? 뭐야 이거? 오 분 삼십 초 클리어.